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1장을 찬송하시며 예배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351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4장 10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한 일을 두려운 것임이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심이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이 시간과 장소를 통해 하나님이 받으셔야 하는 경배가 올라가게 하시옵소서. 이 땅에 헛된 제단들이 무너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세워진 십자가 제단만 세워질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고 그 영광 가운데 생명의 빛을 받아내는 시간에 될 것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의 자리, 오늘 하루의 시작을 주의 말씀을 듣고 동행하기 위해 나오신 사랑하는 하늘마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영혼, 육, 전인적으로 쏟아부어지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들어가기 전에 잠깐 어제까지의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지만 이스라엘 영적 리더이자 하나님의 눈물을 보았던 선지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다시 주께 회개함으로 나아왔습니다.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와 언약에 근거한 모세의 간청으로 인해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시내산에 다시 모세를 부르셔서 깨졌던 언약을 다시 세우시는 내용입니다. 어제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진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사하시고 주의 기업으로서 동행해달라는 중보기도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의 기도에 대해 하나님의 대답으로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본문 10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라.
아멘. 다시 주의 기업으로 세워질 이스라엘 민족은 세상의 법과 질서를 따르는 민족이 아닌 하늘의 법, 하나님의 법인 언약을 기초로 세워지는 민족으로 다시 세워져야 합니다. 우상숭배에 관한 내용은 앞서 보신 출애굽기 20장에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셨을 때의 내용과 동일하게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 민족에게 오늘 언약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 언약을 세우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출애굽기 20장 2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본문에 내가 언약을 세우는 것, 즉 애굽 땅에서 종된 자를 자유롭게 만든 하나님 것을 드러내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숭배를 하며 언약을 깨버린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이스라엘 민족이 잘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내가 주체가 되어서 언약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의 두려움과 불안함으로 인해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이라 말하고 섬긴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모습을 나의 이성과 판단으로 왜곡하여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헛된 우상을 만들어냈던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언약의 주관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신실하게 그 약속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이었기에 이러한 신실함이 아주 조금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인 우리는 나의 삶에 어제도 그제도 보았듯이 약속을 해도 내 기억에 없고 내가 불이득을 받을 만한 상황이라면 그 약속을 내 유리한 대로 왜곡해버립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언약에 신실하지 않고 소홀하셨던 분이라면 아담이 선악과를 먹자마자 인간이 멸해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셨을 때부터 이 신실함이 인간의 죄성으로 무너질 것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내가 언약을 세운다. 즉 하나님의 신실함에 거짓 없으신 하나님의 거룩함에 의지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지금까지 신실하게 지켜오셨습니다. 이것을 다시 언약을 세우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은 강조하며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언약을 세우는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 내가 이스라엘 민족과 내가 머무는 나라의 백성, 즉 온 땅의 모든 백성에게 이적을 보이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언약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언약을 통해 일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하늘마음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보는 관점이 나의 이성과 경험과 판단으로 금송아지 같은 우상을 세우는 것이 아닌 말씀 속에 진정한 하나님을 봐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왜곡하려 하는 모든 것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보고 앎을 통해 진정한 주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 군대들로서 내 삶에 하나님의 행하심을 드러내는 이적을 통해 우리의 삶이 마지막 때 증인들과 같이 진정한 하나님 모습을 이 땅에 풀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 앞에 하나님은 내가 먼저 행하실 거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은 지식이나 재물이나 언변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앎이 우리의 힘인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은 온 땅을 흔드시고 잠든 자들 깨우실 것입니다. 우리 하늘마음교회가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금송아지 같은 나의 하나님을 버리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교회가 되길, 더 거룩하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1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이적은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족속이 쫓겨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종노릇하던 전쟁과는 거리가 먼 생애를 살아왔던 자들입니다. 전쟁을 수행할 전략과 전술도 모르고 군대를 움직일 수 있었던 조직도 없었던, 다른 민족이 보았을 때 나라도 없고 땅도 없는 이주민과 같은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게 명령한 것을 지키면 이 이적을 가나안 땅의 족속을 쫓아냈을 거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 하나님의 행하실 하나님 나라의 일, 세상이 두려움에 떨고 세상의 어떤 지식으로 해석하려고 해도 그 크기와 깊이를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하심, 이 계획하심 속에 우리들은 성도로서 동참하고 일꾼으로서 그리고 군대로서 쓰임받을 수 있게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은 세상의 법과 질서를 따르는 자들이 아닌 오직 주님의 법과 하늘의 질서를 따라 움직이는 자들입니다. 주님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늘의 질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 즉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내게 명령한 것을 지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우리의 죄를 율법을 통해 깨달아 회개하며 주께 나아감으로 더 거룩하게 순결한 신부와도 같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에 동참하길 원하는 하나님의 콜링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하늘마음 교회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기적과도 같이 세상의 모든 것들 위에 승리하신 주님의 깃발을 찾아낼 것입니다. 직장에서 터지는 모든 문제가 그 땅에 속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우상을 무너뜨리는 시간으로 사용될 것이고, 가정 내의 모든 문제를 통해 끊어지지 않던 우상숭배 죄악이 무너지는 시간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아멘. 본문 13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하나님의 제단과 우상의 제단은 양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의 영혼육 모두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제단을 깨뜨리고 찍어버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는 거룩한 개인의 제단을 지키는 문제만이 아닙니다. 본문 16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내가 그 우상의 제단을 깨뜨리지 않고 찍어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다음 세대들 또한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제단을 당연스럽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통해서 악한 제단, 사망의 제단, 우상의 제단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런 우상의 제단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으로 거룩한 군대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이 제단을 찍고 깨뜨리고 헐어버려야 합니다. 그 신상의 그림자조차 남지 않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무기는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이 땅의 죄를 고하며 회개하는 눈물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땅의 우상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무기를 사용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하늘마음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 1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다른 신에게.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질투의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미워하시는 것이 아닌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하는 완벽한 단어가 질투입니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고난에 대한 이유와 뜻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역사를 통해 여러 나라들이 인간이 세운 우상을 제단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공의와 정의가 무너지는 많은 나라들을 보게 됩니다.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외부적인 핍박이 오기 전에 내부적인 고난의 시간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의 질투를 유발하는 세상의 우상들이 무너질 수 있는 시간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하늘마음 성도님들의 삶 속에 질투하시며 이 땅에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이면인 사랑의 하나님, 이 땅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무런 왜곡 없이 보이길 축복합니다. 하늘마음교회 성도님들이 어느 자리에 있던 그 땅에 모든 우상을 말씀과 기도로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을 위로하는 자녀들로서 고난을 해석하며 잠든 자들을 깨우는 증인으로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이 땅의 주인 되시고 이 하늘의 주인 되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계획이 언제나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오늘 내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향한 제단이 이 땅에 우리 성도들의 발걸음을 통해 세워질 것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 속에 세상 속에서 승리하신 주님의 깃발을 높이 들릴 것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받은 마음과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중보 기도를 위해 주여 외치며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주 아버지 얘기하시고 주님 뜻 안에 그 뜻 안에 거하게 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세상에서 많은 우상들이 미혹하고 나아갑니다. 사방으로 오라고 그 권세 앞에.